자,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사랑입니다. 제가 오늘 찍어볼 것은 바로 일 대일을 해가지고 문상을 주는 그런 컨텐츠인데, 일단 조건이 무엇이냐, 엘원이면 평소대로 타고 엘투면 핑크 코트를 타고 진행을 합니다. 부캐는 제가 보고 판단을 해요. 그러면은 문상 다 털릴 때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과연 저를 이기시는 분이 세 분이 나올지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이브 이벤트예요. 이브 이벤트. 맵은 랜덤입니다. 엘투방으로 팔 거고 일 대일 형식으로 진행할 겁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분 들어와주세요. 첫 번째 분 바로 진행을 할게요. 몇 시까지 하나요? 문상 세 개가 털릴 때까지 합니다. 문상 세 개가 털릴 때까지 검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분 엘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만. 이렇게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이런 거 하나하나 캐치해가면서 이기시면 됩니다. 저를 이기시면은 어, 친추까지 얻어가는 거겠죠. 그러면 친추에다가 문상까지. 아, 이분이랑 한번 가볼게요. 아, 벌써 한 개 털릴 것 같은데? 아, 한 개 털릴 것 같은데 벌써? 아, 느낌이 안 좋아. 아니, 이분 왜 이렇게 빨리 들어오지 진짜로? 항상 이분 항상 들어와 항상. 아, 진짜 들어오는 속도가 말이 안 된다니까 이분? 빡게임으로 달린다 진짜. 일단 초반은 좀 밀렸지만 괜찮아요. 아, 이거 오반데? 아, 일단 벌써 하나 털렸습니다. 두 개 남았어요. 이렇게 잘하시는 분들 오면은 내가 질 수밖에 없어 이거. 일단 졌습니다. 벌써 하나가 털렸어요. 이거 금방 털리겠는데 이거? 들어와주세요. 일단 벌써 하나가 털려가지고 좀 쫄리는데 지금. 이제부터 진짜 빡게임으로 할게요. 너무 잘하시는데 다들? 아, 또 지면 안 되니까 나 진짜 빡게임 할게 이번 판 진짜로. 근데 오디오를 채, 채워야 돼가지고 제가 영상으로 쓰는 거라서 오디오 채워야 돼 이거. 그래갖고 말을 안 하면서 할 수가 없어. 말을 하면서 채팅도 보면서 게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멀티를 하면서 이제 카트라이더 이거를 달려야 되기 때문에 살짝 좀 불리합니다 살짝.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일단 이번 판은 제가 이긴 것 같네요. 아, 내가 그냥 판단을 해가지고 내가 이 차를 타야겠다 이런 걸 한번 이런 걸 판단해서 제가 그냥 자체 페널티를 줄게요. 이건 너무 차이가 날 것 같다 이런 분들은 제가 자체 페널티를 주겠습니다. 자동차를 한 삼십 분 동안 이렇게 해보고 승리자가 안 나온다 그러면은 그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페널티가 좀 필요할 것 같긴 해. 이제 잘 못하시는 분들도 잘 못하시는 분들은 아예 못 받아가는 게 돼버리니까 제가 자체 페널티를 줄게요. 못하시는 분들이 들어오면은. 잘하시는 분들만 가져가면은 좀 그러니까. 근데 엘원 분들은 잘하시는지 못하시는지 구분을 잘 못하겠어. 베테랑이 있는지 없는지 보면 되겠죠. 자, 일단 이렇게 이겼습니다. 다음 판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이분 잘하시는 분이죠. 아, 이분이랑 가볼게요. 아, 이분한테 지는 거 아니겠지? 아, 오케이, 가보자고. 저 클럽분들 잘하셔가지고 이건 페널티가 필요 없어. 아, 근데 게임을 잘하면은 이 방 뚫는 것도 빠르나? 아니, 잘하시는 분들, 게임 잘하시는 분들은 다 방 뚫는 게 빨라.
어떻게 빨리 들어오니, 어떻게 빨리 들어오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저런 거 잘 못하거든요. 방 뚫기 저런 거 너무 어려워, 방 뚫기. 자, 일단은 비슷비슷합니다. 뒤에 바짝 따라오고 있죠, 상대방이. 이거 지면 안 돼요. 이거 지면은 벌써 두 개 털리는 거기 때문에. 내가 지금 퍼플 미티어 타다 와가지고 손에 안 맞아, 카오스가 진짜로. 제가 부캐로 퍼플 미티어 타다 왔거든요. 제가 퍼플 미티어 타다가 지금 카오스를 방송 키자마자 처음 타보는 건데, 오랜만에 한 이틀 만에 타보는 건데 퍼플 미티어랑 확실히 다르네 이게. 근데 확실히 좋긴 하다, 퍼플 미티어보다. 그건 당연한 거지만. 나 그만 털리고 싶어. 좀 못하시는 분들한테 주고 싶어요, 저는 좀. 아, 그렇지. 다행히 이겼습니다. 와, 다행히 이겼어요. 와, 지는 줄 알았네. 두 개 털릴 뻔했어 방금. 캔디를 타셨다. 그럼 나는 근두운 탄다. 한번 가볼게요, 근두운으로. 저분 캔디니까 좀 자신감이 있어 보이시는데 이번에는 근두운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체 페널티를 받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근두운 대 크리스마스 캔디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근두운으로 이겼어요. 나이스. 무조건 잘하시는 분이야 이거. 일단은 겉모습만 봐도 잘하시는 분인지 못하시는 분인지 보이거든요. 일단 저분은 잘하시는 분입니다. 어, 근데 광속배 진짜 빠르다. 실수 앞에. 나이스, 잡았다. 어, 이거 이겼는데 이거? 상대방 실수하셔가지고. 어, 나도 실수했어 근데. 어, 야. 탈, 탈주하셨는데? 나이스! 와, 방금 쫄렸는데 탈, 탈주하셨습니다, 상대방 분께서. 아, 이분 잘하실 것 같아. 아, 일단 좀 빡겜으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승리. 게임 시작하면은 숫자 그만 적어주세요. 어, 잠깐만. 오토바이 오랜만에 타가지고 좀 이상하다 느낌이. 어, 저 같이 가요. 잠시만. 여기 잘해. 이분 왜 이렇게 잘해? 원포인트 젤민. 어, 이분 노르테오 베테랑이신가? 잡아버려. 잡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나이스. 어, 잘하셔가지고 놀랐는데 이겼네 결국은. 나이스. <clears throat> 야, 역시 채팅 관리가 안 된다. 역시 방번호를 계속 적어. 어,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 잠시만. 아, 뭐야, 이거 아닌데? 왜 이렇게 하나 털리나? 뭐야? 타임. 아, 잠시만, 털렸어. 아, 잠시만, 털렸어. 야, 이거 아니지. 나 실수해가지고 털렸어. 근데 털려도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이분이랑 친추 걸고 어, 방송 끝나고 어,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털리면 이제 방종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만약에 털리면은 내가 여기서 지면은 방종이고, 자, 이기면 그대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당히 위험했어요. 와, 자, 와, 저승 갈 뻔 진짜. 와, 떨어질 뻔했어 방금. 이긴 것 같은데? 중복 참여 안됩니다. 한 번 하면 끝. 아, 어, 잠시 타임. 오, 잠시만. 방심했어. 아, 잠시만, 졌어. 아, 여러분들 끝났습니다. 마지막에 방, 방심해가지고 졌는데 이렇게 세 번 지면서 끝났어요, 여러분들. 고생하셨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잠깐 이렇게 이벤트 한 거고,
오랜만에 후원 히히으 사랑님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요.
아, 내일, 아, 저는 집에서 보낼 거예요. 크리스마스 때. 내일이죠. 그러면 여러분들 내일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여기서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내세요, 여러분들.